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6월 1일 느바 소식입니다. 임파워먼트는 조직 현장의 구성원에게 업무 재량을 위임하고 자주적이고 주체적인 체제 속에서 사람이나 조직의 의욕과 성과를 이끌어내기 위한 권한 부여, 권한 이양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선수에게 붙인다면 간단하게 선수가 가지는 권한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텐데요. 더 뉴요커의 한 기자에 따르면 익명의 구단 단장은 선수들이 모든 상황에서 모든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건 모든 프로스포츠 세계에서 일어난 최악의 일이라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선수 임파워먼트는 리그가 팀의 권한을 부여하는 최악의 일을 해온 것을 포함한 모든 걸 포괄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이건 선수의 권한이 강해져 구단 운영이나 선수 영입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걸 비판하는 내용인 것 같네요. 대부분 사람이 생각하는 선수의 권한이 강해지고 이로 인해 일명 슈퍼팀이 생겨난 시점은 바로 르브론 제임스와 크리스 보쉬가 마이애미 히트에 합류한 때라고 합니다. 이어서 2016년 케빈 듀란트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 합류한 것과 최근 브루클린 네츠가 3명의 슈퍼스타를 보유하게 된 것까지 모두 비슷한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선수의 영향력이 커질수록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는 건 확실하지만 이로 인해 리그와 구단에겐 선택의 폭이 좁아지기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에 에이전트의 입김이 커지며 선수가 요구할 수 있는 게 많아지고 일부 구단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는 만큼 적절한 타협점을 찾는 게 선수와 구단이 상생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겠네요. 물론 그 타협점을 찾는 게 어렵겠지만 말이죠. 여러분은 현 리그에 존재하는 선수의 막강한 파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도 한번 이 타협점에 관해 얘기해봅시다. 워싱턴 위저즈가 탈락 위기에 놓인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들은 3대0 상황이 만들어진 시리즈 최초로 역스윕에 도전하는 142번째 팀으로 그 주인공이 되기 위한 첫걸음을 기분 좋게 내딛었습니다. 러셀 웨스트브룩이 또 한 번 역사적인 기록을 세우며 양날의 검을 들고 농구의 신 모드로 코트를 밟았습니다. 무지막지한 야투율과 함께 플레이오프 12번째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는데요. 이로써 공동 3위였던 제이슨 키드를 넘어 단독 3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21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내며 NBA 역사상 단 10명에게만 허용되었던 플레이오프 20리바운드 동반 트리플 더블 기록에 자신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가드 포지션을 기준으로 한다면 팀 골라에 이어 두 번째이지만 골라가 주로 슈팅가드와 스몰포워드를 오갔던 swingman이란 걸 감안한다면 가드 포지션 최초라고 봐도 무방한 기록입니다. 발목 부상이 있음에도 폭발적인 에너지로 팀의 활력을 불어 넣어주는 웨스트브룩의 농구는 농구를 넘어 스포츠 그 자체입니다. 하치무라 루이와 브래들리 빌도 47점을 합작하며 워싱턴 공격을 이끌었고 특히 하치무라의 경우 높은 효율을 뽐내며 명실상부 워싱턴의 3옵션으로 맹활약 중입니다. 좋은 사이즈의 운동 능력, 수비력까지 갖춘 선수로 장래가 더욱 기대되는 선수죠. 시리즈 첫 승을 챙긴 워싱턴은 3일 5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필라델피아는 1쿼터 막판 조엘 엠비드가 무릎 통증으로 코트를 떠나며 어려운 경기가 전개되었습니다. 팀은 엠비드가 결장한 시즌 21경기에서 10승 11패, 엠비드가 출전한 51경기에서 39승 12패를 기록한 만큼 엠비드의 유무에 따라 경기 결과가 크게 달라지는 팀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워싱턴이 경기 막판 해거 시몬스를 시전했고 시몬스는 45.5%의 자유투 성공률을 기록하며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닥 리버스 감독은 경기 후 시몬스는 40점씩 넘는 선수가 아니라며 왜 자꾸 시몬스의 슛에 관련된 비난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했는데요. 5차전은 엠비드가 나설 수 있을지와 시몬스가 얼마나 멘탈을 잡고 나오는지가 관건이 되겠네요. 유타 재즈가 멤피스 그리즐리스를 꺾고 2라운드 진출까지 단 1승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유일하게 3승을 거둔 팀으로 2018년 플레이오프 이후 3년 만에 2라운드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유타는 그들의 장기인 3점을 17개나 적중시켰고 성공률 50%를 유지하며 멤피스 외곽 수비를 다시 불태웠습니다. 3쿼터에는 도노반 미첼과 루디 고베어가 공격을 지휘하며 원정이지만 에너지 레벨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조던 클락슨 역시 해당 쿼터에 10점을 몰아넣으며 100대 87로 3쿼터를 마치며 승기를 잡는 듯 했지만 유타는 4쿼터 시작 약 7분 동안 단 하나의 야투도 성공시키지 못했고 이 기회를 잡은 멤피스는 추격에 나섰습니다. 선봉에 나선 선수는 3년차 가드 디앤서니 멜튼으로 해당 쿼터에만 15점을 넣으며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접전 상황에서 멤피스도 야투난조에 빠지며 경기를 뒤집는 데는 실패하며 결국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3점을 넣을 수 있는 선수가 있는 팀과 없는 팀의 차이, 경험이 있는 팀과 없는 팀의 차이가 현재 스코어의 결과라고 생각되는 만큼 3일에 열리는 5차전은 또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됩니다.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의 에이전트인 리치 폴은 여전히 본인의 고객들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폴은 디펜딩 챔피언인 LA 레이커스가 비록 슬럼프에 빠져 있지만 여전히 또 다른 긴 플레이오프를 치를 거라고 확신한다고 밝혔는데요. 더 뉴요커에 따르면 리치 폴은 브루클린 네츠가 레이커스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팀이라고 했습니다. 아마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고 이 파이널 매치가 이렇게 성사되길 바라는 팬이 많은 만큼 플레이오프에서 양팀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더 로우 포스트에 출연한 ESPN의 데이브 맥메나민에 따르면 LA 레이커스가 안드레 드러먼드를 구단의 미래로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드러먼드는 데드라인을 통해 레이커스에 합류했는데요. 이 맥메나민은 레이커스의 운영진은 드러먼드를 단순 임대 수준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레이커스 구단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필요한 선수로 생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오프시즌 드러먼드를 포함해 다수의 선수가 FA가 되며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를 필두로 팀을 개편할 레이커스가 과연 이 말처럼 드러먼드까지 안고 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보스턴 셀틱스의 제이슨 테이텀이 그 누구도 NBA 역대 최고의 선수 5명을 뽑을 때 이 세 선수를 빼면 안 된다는 걸 강조했습니다. 바로 마이클 조던, 코비 브라이언트, 르브론 제임스인데요. 테이텀은 이 셋은 항상 포함되어야 하며 그렇지 않은 의견을 듣는 건 정말 힘들다고 밝혔습니다. 테이텀이 2020년에 밝혔던 본인이 생각하는 역대 최고의 선수 5명은 앞서 언급한 세 선수와 매직 존슨, 카림 압둘 자바였는데요. 이런 건 항상 의견이 갈리는 만큼 개인의 취향을 존중하면 되겠습니다.
어제 TD가든에서 브루클린 네츠의 카이리 어빙이 경기 종료 후 보스턴 구단의 로고 럭키의 얼굴을 밟는 행동을 했죠. 이후 한 팬은 어빙에게 물통을 던지기까지 했는데요. 보스턴에서 2008년 우승을 차지한 케빈 가넷은 왜 아무도 어빙이 럭키를 밟은 걸 언급하지 않냐며 어빙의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꼬집었습니다. 보스턴 소속으로 두 시즌을 뛰었던 어빙은 팀의 리더가 되어 젊은 선수들과 황금기를 이끌어줄 기대를 받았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고 라커룸 이슈와 본인의 논란과 함께 구단과 좋은 이별을 하지 못했죠. 과연 TD가든을 찾을 팬들과 어빙이 6차전에서 다시 만나 신경전을 펼칠지 5차전 결과가 더욱 기대됩니다. 또 이어서 카이리 어빙의 이슈입니다. 보스턴 셀틱스에서 케빈 가넷과 우승을 차지했던 글렌 데이비스도 어빙의 행동을 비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데이비스는 팀의 마스코트인 럭키를 밟았다는 건 보스턴에서 뛴 모든 선수를 밟은 것과 같다며 어빙을 비난했는데요. 팀 동료 케빈 듀란트는 이 글에 댓글을 남겼습니다. 본래 보스턴은 필라델피아, 레이커스와 라이벌 관계를 유지 중인데 이제는 브루클린과도 원수가 되겠네요. Back-to-back 우승을 노리는 LA 레이커스는 현재 앤서니 데이비스의 부상으로 비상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피닉스 선즈와의 시리즈는 2대2로 동률이며 5차전은 내일 피닉스 홈에서 열리고 데이비스의 복귀가 미정이기에 자칫하면 1라운드에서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찰스 바클리는 데이비스가 복귀하지 못한다면 나이가 있는 르브론 제임스가 하드 캐리할 순 없기에 레이커스는 피닉스에 이길 수 없으며 만약 데이비스가 복귀한다고 하더라도 우승하지는 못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레이커스가 정규 시즌 주요 선수들의 이탈이 잦았던 걸 언급했는데요. 바클리는 댈러스가 남은 시리즈에서 클리퍼스에 승리하지 못할 거라고도 했습니다. 최근 예측이 잘 맞아떨어지던 바클리인 만큼 시리즈의 분수령이 될 내일 경기가 정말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6월 1일 주간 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Oh, just like always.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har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ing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 I wanna stay by your side. Ooh, I'll be with you.